네, 남자 고등부 3000m 계주 우승팀 서원고등학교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인사 받아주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가장 먼저 본인 소개랑 주 종목 한 번씩 제가 좀 여쭤볼게요.
이름은 이병준이고 종목은 500, 1000 단거리요.
네. 네.
박지성이고 1000m 장거리 타고 있습니다.
네.
저 서원고 황규연 3학년이고 500이랑 1000 주종목이에요.
네, 아니 오늘 우승했는데 세상에 저는 제가 인사를 건넸는데 인사를 안 받아주시는 선수는 처음 봤거든요. 우리 팀 원래 이렇게 좀 낯 좀 가려요?
힘들어서요.
힘들어서요? 뭐가 좀 힘들었어요?
시합이요.
시합 힘들었어요. 사실 조금 결과에 대해서 좀 이의 신청도 나오고 막 그랬었잖아요. 좀 어떤 거였어요? 좀 문제가?
제가 처음에 푸싱을 받을 때 뒷선수를 못 보고 약간 진로 방해를 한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래요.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나왔어요?
결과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
결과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? 아, 알겠습니다. 그래도 우리 열심히 또 했으니까 우리 우승 인터뷰인데 조금 더 웃으면서 좀 해볼까요? 우리 그럼 나이는 다 동갑이에요? 어떻게 돼요, 나이가?
전 1학년이고
네.
저기 맨 오른쪽에 형은 3학년이고요.
네. 네.
그 왼쪽에는 1학년 저랑 동갑이요.
그러면은 지금 학년별 다 모였는데 우리 팀만의 강점 한번 들어볼까요?
좀
우리 선수들 다 잘생겼다, 멋있다.
다 잘생기고 단합력이 좋아가지고 계주나 그런 거 할 때 잘 맞는 것 같아요.
네. 알겠습니다. 그럼 우리 팀이 이렇게 우승을 할 만큼 호흡이 좋은 이유, 비결 뭐라고 좀 말씀 좀 한번 해주세요. 네.
매일 같이 훈련하면서 하루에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다 보니까 호흡이 맞게 된 것 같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 팀으로서 좀 이루고 싶은 목표 한 가지 더 들어볼까요?
목표는 딱히 없고 그냥 다 같이 열심히 하는 거예요.
네. 다 같이 열심히 하는. 그럼 우리 또 아무것도 없으면 좀 그러니까 기록 이런 거 한번 좀 얘기해 볼까요?
기록이요? 기록은 딱히 없고 그냥 메달 따는 게 중요해요.
네. 메달 따는 거예요. 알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우리 서원고등학교 너무 축하드리고요. 네, 지금까지 서원고등학교 만나봤습니다.